야, 이거 어떤 새끼야. 아, 정말 죽여버리고 싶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라고?
워크북.
왜 나와? 이거 워크북 맞잖아. 이거 40페이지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네, 이씨. 여기지?
네.
페이지가 나랑 다르네. 이거 맞아요? 이거 맞냐고요?
네.
아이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다른 말을 해봐. 내가 원하는 말을 해보라고요. 이걸 세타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아니,
누가 그걸 몰라 뭐. 그렇지. 탄젠트 세타라고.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얘기했어, 썼죠?
예.
그죠? 이게 니네만 그렇게 맛있는 사탕을 다 가져가면 내가 여기 콜라랑 저거 뭐야 청포도랑 딱 두 개씩만 꽂았는데 그게 또 없잖아. 그러면 이따 애새끼들 와갖고 겁나 찾아. 아, 이 양심 없는 새끼들. 그 다음에 이것도 콜라 맛도 바로 가져가 버리고. 아, 진짜. 난 몰라. 일반 애들한테 니네 탓하라고 할 거야. 알았지? 그럼 이게 와 3y는 마이너스 2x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지.
네.
왼쪽. 탄젠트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어디가 마삼이야?
1번.
밑변이 마삼이고 높이가 2지. 그럼 빗변 몇이지?
루트 23.
루트 13. 그러니까 사인 뭐야?
23분의
루트 13분의 2. 코사인 뭐야?
루트 13분의
마이너스 루트 13분의 3. 탄젠트 뭐야? 마이너스 3분의 2 대입하면 되지. 니네가 해. 산수 못해? 왜? 뭘 묻고 싶어요? 대답을 하세요. 아, 질문을 하세요. 대답이 아니라.
네, 질문 없어요.
질문 없어요? 할 수 있죠? 뭐?
아니, 왜 2, 4분면이에요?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직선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거지.
네.
그쵸? 유쌤한테 영어를 들었었다 손. 아, 이 새끼들 알겠네 그러면. 아니야. 해?
네.
알 것 같은데. 문수야, 당신이 갈 수 있는 연대가 있죠?
네. 네?
님이 갈 수 있는 연대가 있다고.
어디요?
화물연대라고 알아요? 아, 그치. 몰라? 화물연대 몰라요? 화물연대 몰라요? 됐어. 화물연대를 몰라? 이걸 모른다고? 얘 사회 안 배워? 사회 안 배우네. 아니야, 시간 없어. 그냥 넘어갈래. 아, 할 말이 없다. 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하고 있을 때 OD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B의 X좌표를 물었어. 자, 안에 무슨 사각형이라고요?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럼 이렇게 대각선이 그어지겠죠, 원점으로. 맞아요? 이게 세타래요. 예? 얘가 세타요. 예? 그럼 이 점을 말을 해봐.
1,
단위원이잖아, 단위원. 제가 그래프 설명하면서 얘기했잖아요. X좌표는 뭐라고요? 코사인 세타고 Y좌표는 뭐라고요?
사인.
사인 세타라고 했죠. 기억나야 돼요. 토요일날 얘기한 거잖아요. 그럼 이 점이랑 이 점은 뭐에 대해 대칭이야?
0,
원점 대칭이니까 좌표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그치, 부호만 달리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이 점의 무슨 좌표? X좌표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그래프 할 때 설명했잖아. X좌표가 뭐라고? 밑변.
코사인, 사인이 높이 했지? 기억하셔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7번 했고 10번 문제 다 풀고 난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설명해 줄게. 사물연대가 뭔지. 자, 사인이 양이고 코사인이 음사분면 몇 사분면이에요?
2, 4
2사분면이야. 2사분면. 2사분면. 2사분면 여기지, 여기. 이게 90이고 이게 180이지. 근데 호도법으로 썼네. 호도법으로 쓰니까 이거 뭘로 바꾸고 이걸 뭘로 바꿔야 돼? 2분의 파이랑 파이로 바꾸겠지. 한 바퀴가 몇이야?
2 N 8
그치. 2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초과 2n파이 더하기 파이 미만. 이게 2사분면이야. 근데 무슨 2분의 세타잖아. 그러니까 2로 나누면 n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2분의 세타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지. 이제 여기다가 1, 2, 3, 4를 대입을 하는데 0부터 대입할게요. 0에다 0. 그럼 n에 0 대입하면 어떻게 돼?
4 2분의
4분의 파이 초과 2분의 파이지. 다음 1 대입하면
4분의 5 8
4분의 5파이 초과 빨리 말해.
2분의 3 8.
2분의 3파이. n에 2 대입하면 원래로 돌아가죠. 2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원상 복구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밖에. 그러니까 이 사이에 들어갈 수 없는 거. 계산 엄청 해야 되지. 8분의 2, 8분의 4. 그럼 8분의 3 들어오죠? 그죠? 12분의 3, 12분의 6, 12분의 5 들어오죠? 네? 3분의 2파이. 일단 이 안에 못, 아, 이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못 들어가겠네. 3분의 2파이. 이거, 아유, 귀찮아, 씨. 12분의 몇이야? 8파이가 되고, 얘는 12분의 15파이가 되지. 못 들어오네. 3번이네. 됐어요? 돼요? 알겠냐고요? 윤수씨. 다음에 13번. 전환씨 풀어놓으세요. 거기 풀어놓으라고요, 숙제.
네.
S제곱 더하기 C제곱이 뭐야?
1.
1이지. 그러니까 1 대신에 S제곱 더하기 C제곱을 쓰면 S제곱 더하기 2S 더하기 C제곱이니까 이게 뭐야?
완전
S 더하기 C의 완전 제곱이지. 거기다 루트 씌우니까 뭐가 돼? 그냥 S 더하기 C의 절대값이지. 그 다음에 얘는 S제곱 빼기 2SC 더하기 C제곱이지. 그러니까 S 빼기 C의 제곱이니까 절대값 S 빼기 C가 되지. 그럼 C가 어떻게 돼? 절대값 S 더하기 C 빼기 절대값 S 빼기 C인데 몇 사분면? 아, C가 더 크네요. C가 더 크니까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끄집어내고 얘는 앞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지. 그지? 그래서 S 빼기 C니까 사라져서 몇 S? 돼, 안 돼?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죠? 경제 안 배워요? 사회 과목에 경제라고 없어?
이십.
안 배워? 배워? 안 배워?
선택권.
선택
선택 과목이야? 그럼 지금 여기 앉아있는 학생은 아무도 경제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할 이유도 없고? 그렇구나. 신문에나 기사에 화물연대 파업했다는 얘기 종종 나요. 근데 그게 나라에 대단히 충격 주는 게 님들한테도 타격을 줘요. 화물이 뭐야? 화물. 화물이 뭘 화물이라고 하냐고.
음.
물건을 운송을 하게 되면, 예? 그게 다 화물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도 그 안에 들어가는 거야. 택배 같은 것도 그 안에 들어가지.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부산에다가 뭘 하나 샀어. 어? 보내주세요 했는데 화물연대가 파업을 했어. 그럼 그게 일로 오겠니? 못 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 화물연대라는 게 뭐냐면 주로 이제 큰 트럭 오는 사람들인데 그 차가 회사 차일 것 같아? 자기 차일 것 같아? 자기 차야. 자기 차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사장이야. 어? 근데 이제 일거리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회사에 들어가. 그 회사에 들어가서 뭘 받아와? 일거리를 받아와. 그래서 물건을 실어서 그걸 어디까지 갖다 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럼 이제 이게 되게 복잡한 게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자기 차니까 자기가 사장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월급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세금 같은 거 다 내요. 예? 그러니까 저도 그런 직종이 하나인데 세금을 상당히 많이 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고용이 돼 있는 상태잖아. 누군가의 회사에 고용이 된 상태라고. 근데 내 차기 때문에 갈 일은 내가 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름값도 내 돈으로 막 내고. 어? 근데 월급은 저쪽에서 받는 걸로 해. 그럼 이제 트러블이 많이 생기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하나의 모임, 그런 걸 화물연대라고 하는 거야. 근데 그런 연대가 화물연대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많아. 못 들어봤어? 노동조합이라는 것도 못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노동조합은 들어봤지? 그럼 파업하면, 아, 저 새끼들 왜 파업하고 지랄이야 맨날 <laughs> 이것만 그냥 모르나 보다, 그죠? 아, 근데 웃기네. 지난번에 너 보고 있던 그 과학책 이름이 뭐였지?
생활과학.
생활과학은 저희 때는 없었어요. 저희 때는 그런 걸 배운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안에 뭐 들어있는 게 뭐가 있었냐면 뭐와 뭐의 차이? 세탁세제와 표백차의 차이 뭐 그런 것도 배우더라고. 근데 저희도 그런 거 하나도 안 배웠거든요?
아니,
좀 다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설명한 걸 알아야 되는 게 아닐까? 세상 돌아가는 거니까 이런 거 몰라도 돼?
저 생각
세탁세제랑 표백제가 더 중요한 거야?
이 친구 책임이
어?
아니, 그 질문 말고 그냥 ABC로
재밌네.
음.
그냥 거기에 좋다 말한 거야.
아, 너네는 걱정하나.